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noble 김중근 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여기 온 곳은 인천 서구 공장경매 좀 볼 겸 해서 여기 뒤에 와 있는데요. 이게 유튜브 영상을 오랜만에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늦게 찍게 되었냐면, 제가 약간 겨울에 추위를 조금 잘 타는 체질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날이 풀리면 유튜브 영상이나 부동산 매물을 한번 이렇게 찍어 보려고 이렇게 외부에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여러분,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편집하는 게 정말 정말 힘듭니다. 뭐 하루에 뭐 이렇게 하루가 그냥 한 영상을 찍으려면 하루가 다 가는데요. 실제로 뭐 편집자한테 맡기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뭐 그냥 이런 기본적인 이야기 하는 거는 제가 직접 편집을 합니다. 그래서 뭐 간단한 뭐 편집 같은 경우에 그리고 업로드 같은 경우에는 하루가 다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시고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최근에 저번 달이죠, 2월 달에 부동산 그냥 정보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. 이 오픈 채팅을 통해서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서로 친분도 사귀면서 그런 방이고요. 서로 뭐 비즈니스든 뭐 정보 공유든 부동산에 대한 서로 부분적으로 나중에 오프라인 정모도 할 예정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 아래 링크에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뭐 오픈 채팅은 그렇게 여러분들과 언젠가 이제 정모를 하든 뭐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서로 각 분야에 뭐 회계사님도 있고 행정사님도 있고 뭐 공인중개사도 있고요. 다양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소통도 하고 실제로 이제 익명성이기 때문에 추후에 뭐 이렇게 오프라인 모임을 하다 보면 얼굴 비치다 보면 또 친분이 서로 관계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에 관심 있어 하신 분들은 우리 부동산 관련된 정보를 서로 주고받고, 저도 사실은 뭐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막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뭐 이렇게 제가 뭐 이게 정답이다 오픈 채팅으로 얘기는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주최자로서 이 방 방장으로서 그냥 잘 서로 서로 이제 친분 있고 좋은 관계에 사람들하고 한번 그런 관계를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런 거를 한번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제 취지는요, 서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만나다 보면 혼자서 못할 일을 같이 이제 할 수 있다는 부분도 있고, 뭐 송년회도 하고 뭐 신년회도 하고 서로 이렇게 점점 인간관계가 이쪽 부동산에 관련 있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친분을 가져놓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를 하고 익명성이라서 뭐 이렇게 잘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이게 영상을 이제 날이 풀려서 하나씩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하나씩 매물이든 뭐 상권이든 한번 이렇게 찍어서 한번 천천히 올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